이전 영상 강의에서 다뤘던 변수의 선언과 할당에 이어서 실제 웹 문서에 어떻게 반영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앞서 공부했던 방정식의 경우는 그냥 수를 더해서 결과를 출력하는구나 정도의 느낌이었다면 실제 사용자가 입력한 이 숫자 값을 받아서 변수에 할당한 다음에 두 수의 결과를 연산한 후 결과를 사용자 보는 화면에 바꿔줘야겠죠. 그럼 어떻게 그 일을 수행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되겠습니다. 먼저 이 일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문서에 존재하는 input 요소라는 객체에 접근할 수 있어야 돼요. 또 아웃풋에 출력이 되니까 아웃풋 객체에 접근할 수가 있어야겠죠. 해당 요소는 이것이 되겠고요. 이 해당 input은 얘가 되겠습니다. 아웃풋은 얘가 되겠죠. 자, 문서 구조를 작성을 하게 되면 브라우저는 그 내용을 해석을 해가지고 객체라는 걸 만들어내게 됩니다. JavaScript의 객체, 자, 이 객체를 object라고 하게 되는데요. 또는 개체라고 해석하는 책도 있습니다. 저는 객체로 사용하겠습니다. 자, JavaScript 객체로 해석을 해요. 다시 얘기하면은 HTML 문서에 작성된 요소를 브라우저가 해석해서 객체화 시켜준다고 보시면 돼요. 객체는 뭘 가지고 있냐면 속성이라는 걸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이 객체에 바로 접근하기 위해서 input 요소에 id라는 속성을 부여했는데요. n1이라는 id 값을 입력을 하게 되면 브라우저는 해당 문서에 접근할 수 있도록 방법을 제시해 주게 됩니다. id 값이 n1이니까 이 안에는 type, id, value, aria label 이라는 속성 값이 있는데 접근할 수가 있어요. n1.value 그러면 문자열 19에 접근하게 되고요. n1.type 그럼 number라고 하는 타입 값을 반환합니다. 잘 보면 알겠지만 우리가 문자를 입력을 해놨기 때문에 실제 그 값에 도출된 결과도 문자 값이 출력이 돼요. 다시 n1은 input 요소고 n1.value는 문자 19를 반환한다. 그러면 n2, n2라는 객체가 있죠. n2의 value 값도 문자 12를 반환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사실은 n1.value와 n2.value가 있는데 이걸 변수에 담아보자라는 거예요. 변수 x에다가 n1.value, y에다가는 n2.value. 자, 이렇게 담을 수가 있겠죠. 자, 이 구문은 x, y에다가 값을 바로 할당한 겁니다. 이런 문법을 선언과 동시에 값을 할당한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또는 개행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정렬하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x하고 y는 각 값이 담겨 있겠죠. 그럼 x 값은 문자 19, y 값은 문자 12가 담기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이 수를 더했을 때 우리가 기대하는 값이 나올까라는 거예요. 지금 19하고 12를 더한 값을 머릿속에 생각해 보세요. 콘솔에서 출력한 결과가 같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가요? 다르죠? 왜 그러냐면 숫자는 연산이 돼서 더해지는데 문자라는 것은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까 문자 19였잖아요. 더하기 문자 10이기 때문에 문자 데이터 값은 연산 과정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합쳐집니다. 그래서 이걸 접합이라고 하게 되는데 이 문자 두 개가 합쳐지는 형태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했던 결과가 안 나오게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지 이 결과를 올바르게 처리할 수 있냐면 함수라는 걸 사용을 해야 돼요. 함수라는 것은 이렇게 괄호가 뒤에 붙는 걸 말하는데요. 넘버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에다가 문자 값을 전달시켜 주게 되면 숫자 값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양쪽의 값을 숫자로 바꿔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 x라는 값이 바로 문자 19였죠. 그리고 y라는 값도 문자 10이었습니다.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 이제 우리 원하는 31이라는 값이 나오게 돼요. 이 값이 뭐가 되죠? 바로 output이라는 요소의 value 값으로 사용이 되는 거예요. 5라고 하는 것은 바로 output 요소인데요. o.value 출력해보게 되면은 문자 12가 나옵니다. 현재 입력되어 있는 값, 즉 이 안에 있는 문자 값이 바로 여기에 출력이 되는 거죠. 여기다 대입을 해야 되니까 넘버라는 함수로 y라는 변수 가지고 있는 문자 값을 숫자로 바꾼 형태, 이것을 더해서 연산된 값을 o.value, 즉 output의 value 값으로 대입해주게 되면 사용자 보는 화면은 업데이트 되는 거죠. 바로 JavaScript의 사용 목적입니다. 지금은 실시간으로 바뀌지 않죠. 왜냐하면은 이벤트라는 걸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뭐뭐 할 때 무엇을 해라 뭐 이런 게 이제 이벤트의 구문인데 아직 우린 이벤트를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요. 만약 사용자가 input 요소에 input이라는 이벤트를 발생할 때마다 이 결과를 계속 출력해 주는 거죠. 그러면은 실시간으로 사용자 보는 화면은 업데이트가 되는 겁니다. 바로 인터랙션이 수행되는 거죠. 우리가 하고자 했던 인터랙션 디자인의 맛을 보게 된 거예요. 물론 지금 당장을 수행하진 않았지만요. 그 부분은 이벤트 핸들링 구문을 배우시게 되면 여러분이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들이 기억할 점의 경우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실제 프로그래밍 구문을 문법상 배우긴 하는데 이 문법만 배워서는 어떻게 실제 결과에 반영할까라는 것에 대해서 아리송하다는 거죠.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 문서에 마크업 요소를 작성해 주셔야 되고 그것을 브라우저가 해석해서 객체화 시킨다면 그 객체에 접근하기 위해서 식별자가 있어야겠죠. 그 식별자를 통해서 값에 접근할 수 있다. 그리고 값을 합쳐야 되는데 목표는 합쳐야 되지만 결과값이 문자열이기 때문에 그것을 숫자 값으로 바꿔주는 변환 과정이 필요했다. 그리고 나서 연산된 결과를 다시 문서에 존재하는 객체, 여기서는 output 객체죠. output 객체의 value 값에 넣어주다 보니까 사용자의 화면이 업데이트가 되더라. 그리고 우리가 추후 배워야 될 것은 이벤트 핸들링 시스템이더라. 그걸 공부하게 되면 바로 실시간으로 사용자에게 화면에 변화를 보여줄 수 있는, 업데이트를 해줄 수 있는 view단 구현을 해줄 수가 있더라. 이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